승강전은 프로 선수, 세미프로 선수들이 강등, 승격을 두고 대결하는 프로그램입니다.
사 연패 정도 됐으면은 어느 정도 내려와서 하는 게 맞지 않나.
가볍게 짓밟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 재밌는 경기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승리입니다.
프로의 체면이 있습니다. 프로의 체면.
아마추어 팀이 지금 엄청난 기회를 잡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이렇게 시합 뛸래? 못하겠으면 나가.
개지랄해야 돼 그때. 너 같은 새끼는 올라오면 안 돼.
형, 우리 셋은 지면 좋대. <laughs> 진짜.
이번에는 진짜 더 부셔버릴 것 같거든.
아, 틀리구나라는 걸 이번 경기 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아, 오셨습니까? 안녕하십니까?
되게 일찍 오셨네요.
<laughs> 제가 이제
오늘 시합 준비 많이 하셨나요?
아, 예. 평소처럼 똑같이 했습니다.
최진수 선수 많이 하셨나요?
네. 네, 열심히 했습니다.
어떤 걸 열심히 하셨죠?
어, 킥 쪽으로 좀 많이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.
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, 밟고 올라간다는 마인드로.
세 분 다 긴장되시나요?
그렇게 크게 긴장되진 않습니다. <laughs>
네, 저도 그렇게 막 엄청 떨리진 않아요.
오늘 가장 걱정되는 선수 있나요?
아, 다 걱정됩니다. 솔직히 뭐 진짜 한 끗 차이라고 생각해요. 오늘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고 우리 팀이 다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다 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그중에 가장 걱정되는 것은 길수영. 네, 걱정됩니다.
기대되는 선수?
기대되는 매치 상권이 형? 상권이 형이 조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팀원들 기다리고 계신 건가요?
예. 어, 어. 저희 슬슬 오는데요? 오세요. 안녕하십니까. 오세요.
아우.
오늘 진짜 다 이겨, 이겨야 돼요. 아시겠어요?
정신 차려.
네.
유수영 형.
아, 저 저 세 시간 걸렸어요, 세 시간.
몇 시간이에요?
세 시간 운전하고 왔어요.
정신 차려, 좀.
걱정돼요. 기대, 형.
나, 나, 나 좀 떨려.
네, 또 이기다가 하지 마시고.
아이씨.
뭔가 제일 안 불안해요, 형.
야, 난 졸려.
어, 예.
가서 바로 싸우면 돼요, 그냥 들어가서.
어떤 각오로 오셨나요?
아, 죽여버리려고. 자, 존나 짜증나, 지금. 주말에 쉬어야 되는데 지금 오는 게 너무 짜증나거든요?
현진주 선수 준비 많이 한 것 같던데.
아, 준비 많이 하라고 해요. 저는 뭐 준비 안 하고 왔어요.
전 자다 왔는데요. 저는 교육, 교육시키러 가고 있는데 지금 MMA.
어떠셨어요? 상원 선수 많이 떨린다 하셨는데 혹시?
아, 장난이죠. 항상 하던 거 하는 건데요, 뭐.
떨리잖아.
아, 존나 떨려.
야, 야, 이거 왜, 왜 못 쳤어?
야야, 불길해, 불길해, 야, 내려. 야야야.
아, 무서워. 야, 이거 이거 증조 아니냐? 아니야, 아니야. 너, 너 증조야, 너 증조. 나는 아니야.
진짜 질까봐 두렵습니다, 진짜.
뭐야?
셋 다 이기세요.
육십육 점 육 통과. 육십육 점 구 통과.
길수영 안 그래도 저보다 키가 작으신데 제가 이번 경기로 저보다 더 실력으로 짓이겨 버려서 더 난쟁이로 만들어주겠습니다.
어 일단 뭐 댓글에 이런 여론들이 많아요. 편현준이 이길 것이다, 뭐 이런 여론이 많은데 뭐 잘생겼다는 말도 많더라고요. 그 잘생긴 얼굴 제가 오늘 뭉개버리겠습니다. 아주 처참하게. 육십팔 점 구 통과. 칠십이 점 칠 통과.
이 경기를 위해서 많이 준비했고요. 어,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인터뷰나 말 같은 거는 사전에 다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케이지 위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준비 안 했고요. 어, 그냥 뭐 교육하고 내려오겠습니다.
칠십구 점 오 통과. 칠십구 점 칠 통과. 아!
늘 평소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제가 승강전을 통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 잠깐 여기 있는 거지 계속 여기 있지 않고 이번에 프로하고 아마추어 차이 한번 완벽하게 보여드리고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이동현 선수가 아직 혈기가 완성, <laughs> 왕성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아, 저는 여기서 이렇게 어, face-off 같은 것도 하고 싶지도 않고 사실 그냥 오늘 좀 압도적인 경기 보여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저는 먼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좀 들끓네요. 격투기 스포츠지만 어떻게 보면 또 싸움이니까 본격적인 노출적인 싸움에서는 또 한번 들끓어야 되니까 아, 들끓어서 너무 좋습니다.
형, 형, 형. 떨지 마, 형, 떨지 마. 지금 긴장을 좀 했는데 우리 상권 형이 그 운이 조금 안 좋아서 그렇지 실력은 굉장히 또 있는 사람이거든요. 제가 보증하겠습니다. 형, 오늘 형이 이길 수 있는 거는 뭐예요?
몰라요.
Grappling.
Grappling?
상대 복서 출신이니까 펀치싸움 피해야 돼.
펀치싸움 피하고.
네, 펀치싸움 약해요. 펀치싸움 피하고 원거리 아예 뛰거나 아예 붙거나 두 개로.
오케이.
네, 레슬링 싸움은 붙어봐야 하는 거니까 그 형 실력을 믿으라고요, 그거는.
알겠습니다.
알겠죠?
난 내 자신을 믿어요.
오늘 오늘 한상권 연패 깨집니다.
자, 멘탈 케어 갑니다 오늘.
네, 오늘 멘탈 케어 갑니다.
아, 좋아. 아, 센트럴리그 화이팅!
이제 상대가 잘하는 선수긴 한데 뭐 우리도 피지컬로 절대 안 밀리니까 운동 오래 하셨으니까 충분히 할만하니까 힘, 힘은 우리가 더 세다고 보거든요.
예, 맞습니다.
힘으로 찍어 눌리고 기세에서 다 찍어 눌려버립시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뭐 어차피 이게 시작이고 끝이고 그런 거 정해놓지 않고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엄청 연매이지 않고 물 흐르듯이 갈 생각입니다.
이동현. 레드코너 김대환 MMA 백칠십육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 프로 MMA 전적 이 승 육 패 레드코너 한상권.
한상권! 클래스를 보였어.
Rear naked choke에 의한 tap out, 한상권 선수의 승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로드에프씨에서 십 년째 어, 시합하고 있는 한상권이라고 합니다. 어, 일단 저도 이 센트럴리그를 통해서 꿈을 키웠거든요. 근데 저희가 주인공이 아니고 결국에는 여기에서 시합하고 있는 분들이 프로 시합 올라와서 똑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다 포기하지 마시고요. 우리 프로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<laughs> 좋습니다. 너무 재밌었습니다. 한상권 선수 너무 좋게 보는 선수여가지고 하는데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아, 아까 말했듯이 흘러가는 물 같습니다. 과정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. 지든 이기든 똑같이 계속 운동할 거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해준 한상권 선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괜찮았나요, 쌤이? 얻을 게 없어요. 이거 당연히 이겨야 되는 거고. 죄송하죠. 이동현 선수가 안 멈추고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번에 슈타로 때문에 무릎 매칭이 사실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운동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회사에서 이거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주셨는데, 아, 아프든 말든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거 해야겠다라고 왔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몸 풀다 보니까 와, 이게 심각하다는 걸 좀 느꼈어요. 그렇지만 제가 좋아해서 온 만큼, 그리고 여기 센트럴리그에서 시합하려고 오는 사람들은 진짜 이 운동을 엄청 좋아하고 프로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라고 생각할 건데 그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. 계속 아, 프로하고 세미 프로하고 벽이 좀 있구나 라는 거. 프로 시합은 아니지만 멘탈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좀 마인드 컨트롤하고 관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너무 오버페이스 안 되고 진행하려고 이번에 좀 노력을 했고, 프로에서도 오버페이스 되지 않게 혼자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이번에는 사 연패가 아니고 사 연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, 형. 저희 편예준 쟤는 킥을 잘 차는 것 같아요.
아, 킥.
형, 형 장점이 뭐예요?
킥.
형 장점은 주먹이랑 말 전완근.
아, 주먹, 주먹. 이 전완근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.
그래가지고 거리 좀 좁히고 싸우면은 충분히 쉽게 이겨요.
근데 어차피 주먹 맞기면 쓸 줄 모르는 애니까 그냥 때려가지고 바로 꽂추면 될 거야.
네.
본인 주먹이 더 세니까. 파이팅.